자, 이런 개념 한번 생각해 보자. A의 x승이 b다라는 것은 양변에 x 마이너스 일 승을 해줄 수 있을 거야. 조금 이렇게 적어놓으면 그러니까 a의 x승은 b인데 양변에 뭘 한다고? x분의 일 승을 해볼 수 있겠지, 양변에.
네.
이런 식으로. 그럼 결과적으로는 a는 b의 x분의 일 승이 되는 거죠. 그럼 뭐야? 처음에 적, 적어놨던 게 이거잖아. 얘가?
네.
그러면 이 x라는 지수가 이쪽으로 이항되면서 뭐가 된 거야? 역수가 되었다라는 개념이죠. 느낌 와? 응? 아, 넘어가면서 역수가 되었구나. 맞아? 그러니까 뭐 x의 이는 제곱은 뭐 예를 들어서 y다 그러면 x는 뭐야? y의 이분의 일 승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됐어? 음. 쉽게 그냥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바로 그런 전형적인 형태의 문제인데, 자, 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지수로 나와 있는 것들의 뭘로 이루어져 있냐, 여기는 그놈들의 역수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맞아? 그럼 얘를 어떻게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겨봤다라는 의미겠네요. 그지? 넘겨놨다라는 의미겠네요. 그죠? 자, 근데 이거는 십육이고 이것도 십육이고 이것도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A라는 것은 십육의 x분의 일 승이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다. 그죠? 얘가 이쪽으로 이항되면서 역수가 된다라는 개념이니까. 그럼 B라는 것은 십육의 y분의 일 승이야 라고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C라는 것은 또한 십육의 뭐 z분의 일 승이야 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이 역수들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 보니까 얘네들은 뭐야? 그것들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이 지금 세 개를 뭐 해달라는 거야? 얘네들을? 이 세 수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지수가 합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세 수를 곱한 게 근데 여기 써 있어. 어, A, B, C를 곱한 건 사야 라고 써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결국 이것은 뭐냐 하면 십육에 x분의 일 승 플러스 y분의 일 승 플러스 z분의 일 승이다. 이 의미 아니야? 이 지수들을 더한 거 아니야? 얘네들 세 수를 곱했다는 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지수끼리는 더해준 거죠. 그죠? 맞아?
자, 이게 결과적으로 사였대. 됐어? 그러면 얘는, 얘는 지금 이걸 제곱한 게 얘인 거니까 이거 전체는 몇 승이었다는 소리야? 바로 이분의 일 승이었지. 그러니까 십육의 이분의 일 승이 사여야 되니까. 그죠? 이해가? 따라서 얘 값은 이분의 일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역수로 이렇게 지수가 합해져 있는 꼴이 나오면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길 수 있어야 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금 역수인데 이 역수에 대응하는 얘네들을 보아하니 맞죠? 이 지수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갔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됐어? 음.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겨보면 팔이라는 것은 k의 x분의 일 승이었다 라는 얘기고, 그러면 사라는 것은 k의 y분의 일 승이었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그들이 지수끼리 더해진 거 보니까 얘네 두 숫자를 곱해라라는 소, 소리니까 삼십이, 즉 팔과 사를 곱한 삼십이는 k의 x분의 일 승 플러스 y분의 일 승이었다 라는 얘기죠. 근데 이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이 결국 뭐래? 일이었다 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얘가 일이야. 그러면 뭐야? k는 그냥 삼십이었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따라와. 자, 아까 그 개념 넘어갈 때는 역수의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대소관계야. 대소관계. 어떤 숫자가 큰지 작은지를 따져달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대소관계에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건 뭐냐, 뭐야? 밑을 통일한다 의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지수를 통일한다예요. 됐습니까? 대소관계를 따질 때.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뭐 이의 팔 승과 뭐 이, 사의 사의 뭐 삼 승과 뭐 팔의 이 승이 어느 게 더 크니? 그러면 이거는 이로 밑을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래서 얘는 이의 팔 승이요. 얘는 이의 육 승이고 얘도 이의 육 승이다. 그래서 뭐 누가 큰지 아니면 같은지 이런 걸 따져주는 거죠. 그럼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으면 같게 만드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밑이 똑같지 않는 경우, 예를 들어서 삼의 사 승하고 이의 육 승하고 그다음에 육의 뭐 삼 승하고 누가 더 크니? 뭐 이렇게 따져본다면, 그죠? 따져본다면 얘네들을 통분할 수 있는 형태는 십이 승이죠. 맞아? 그러면 그걸 동일하게 십이로 뭐 만든다든가. 아, 잠깐만, 요거는 조금 그렇다. 아, 내가 좀 얘를 잘못 든 것 같다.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냥. 자, 일단 이걸 지수로 표현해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럼 요거 요거 따로따로 해봅시다. 그럼 얘는 오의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육의 삼분의 일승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얘는 육의 이분의 일승이고 오의 삼분의 일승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됐어? 자, 그 다음 얘는 오 곱하기 육의 전체 육분의 일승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얘는 둘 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얘는. 그죠? 그다음 얘는
근데 그 저 위에 일 번이랑 이 번에 그 루트, 그러니까 일 번으로 하면 저 육분의
어디? 음, 음. 아, 쏘리. 육분의 일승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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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다음 요것도 육분의 일승이 돼야죠. 어, 어, 좋아. 오케이? 음. 그다음 얘는 오의 삼분의 일승과 얘는 육의 육분의 일승이 돼야 되죠. 그죠? 육분의 일승이 돼야 되죠. 그 다음 얘는 육의 삼분의 일승과 오의 육분의 일승이라고 쓰면 되겠네. 그죠? 그런 다음에 이걸 이제 육분의 일로 통일해 보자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오의 삼승 곱하기 육의 육분의 일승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죠? 자, 얘는 육의 삼승 곱하기 오의 육분의 일승이 되는 거고요. 얘는 그냥 오 곱하기 육의 육분의 일승이고요. 얘는 오의 제곱 곱하기 육의 육분의 일승이 되는 거고요. 얘는 육의 제곱 곱하기 오의 육분의 일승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따라와? 그럼 이제 지수가 통일된 거 아니야. 육분의, 아이씨, 뭐 한 거야? 여기가 육분의 일승이죠. 그죠? 육분의 일로 통일된 거 아니야. 그죠? 지수가. 그럼 이제 크기를 비교할 때 뭐만 토, 크기 비교하면 돼? 요 안에 있는 것들 간에 누가 더 큰지만 따져주면 되는 거 아니겠냐? 됐어? 그래서 오의 삼승 곱하기 육이 있고요. 이게 일 번이고요. 이 번은 육의 삼승 곱하기 오, 삼 번은 오 곱하기 육, 사 번은 오의 제곱 곱하기 육, 오 번은 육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그러면 제일 큰 게 얘가 제일 크겠죠? 그죠? 얘가 제일 크게, 크겠다. 그죠? 왜? 육의 삼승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로 크겠죠? 됐어? 그 다음에 얘겠죠. 오의 삼승이 육의 제곱보다 훨씬 크니까 그 다음에 얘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세 번째고, 그 다음에 얘가 네 번째고, 얘가 다섯 번째. 즉 지수를 통일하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끼리만 크기 비교를 하면, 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은 거죠. 됐나?
자, 이거는 저 그 뒤에 열 문제 있죠? 여기 뒤에 어, 기본 다지기 열 문제 팔 번 문제예요. 근데 이게 어, 무슨 유형서나 센라이트라든가 이런 데도 다 있, 나오는 문제라서 어차피 이런 거 한번 질문을 받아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분수가 나오면 항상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숫자를 곱해도 상관은 없죠. 그죠? 그러면 지금 얘가 마이너스 칠 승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에다가 a의 칠 승, a의 칠 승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보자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곱해서 일이 되고 얘는 a의 칠 승이 되니까 순서를 그대로 써주면 얘는 a 칠 승 플러스 일분의 a 칠 승이 되겠다. 얘가 얘가 되겠다. 맞니? 그럼 두 번째 얘도 a 오 승 플러스 일분의 a 오 승이 되겠다. 여기까지 따라오냐? 세 번째 얘도 그러면 a 삼 승 플러스 일분의 a 삼 승이 되겠다. 맞냐? 그럼 얘는 마지막으로 a분의 a 플러스 일분의 a가 되겠다. 얘네들이 다 그렇게 되겠다라는 거야. 됐어? 그럼 이제 공통으로 얘랑 얘랑은 공통이잖아. 분모가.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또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 a 칠 승 플러스 일분의 a 칠 승 플러스 일이 되지 않아? 얘랑 얘랑 더해주면? 얘랑 얘랑 더해주면 어떻게 돼? a 오 승 플러스 일분의 a 오 승 플러스 일이 되지 않냐? 그죠? 얘랑 얘랑 더해주면 뭐가 돼? a 삼 승 플러스 일분의 a 삼 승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얘는 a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일이 되겠다. 맞냐? 근데 얘랑 얘랑 분모 분자가 다 같으니까 결국 다 약분돼 버리겠죠? 그럼 얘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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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니까 결국 답은 사네요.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이해가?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나중에 통분까지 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까?